연말정산할 때 세금 많이 나오지 않으셨나요? 정말 안타깝게도 중소기업에 다니는 많은 직장인분들이 놓치고 있는 혜택이 있다고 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연말정산할 때 꼭 신청하셔야 하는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은 중소기업에 다니는 직장인분들께서 최대 구십 퍼센트의 세금 혜택을 받아 최대 이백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는 연말정산 혜택인데요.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만 서른네 살이 넘지 않는 청년의 경우 직장에서 받는 급여에 대해 연말정산이나 소득세 신고를 할 때 무려 구십 퍼센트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청년뿐 아니라 육십 세 이상 고령자나 장애인, 그리고 경력 단절 여성에 해당하는 경우엔 삼 년간 칠십 퍼센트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세 감면 혜택을 받아봤자 얼마나 차이가 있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최대 오 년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보니까 연봉이 사천만 원 정도 되면 원래 이백만 원 정도 세금이 나오거든요. 근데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에 해당이 되면 이 이백만 원을 전부 환급받을 수 있는데 오 년간이나 적용이 되니까 총 천만 원이나 되죠. 그럼 경차 한 대값 정도 번다고 보셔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익히 이름을 아는 삼성과 같은 대기업에 다니시는 게 아니고 일반 기업에 다니시는 분들은 대부분 중소기업에 다니고 계신 건데요. 전체 기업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중소기업에 해당이 되고 근로자분들 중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이 중소기업 근로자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업종별로 차이가 있지만 중소기업에 해당이 되려면 매출 기준으로는 제조업은 최대 천오백억, 도소매업은 천억, 일반 기업은 육백억, 음식점 같은 업종은 사백억까지 중소기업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직장인분들이 해당이 되신다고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이 혜택은 매년 이월 연말정산하실 때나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실 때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로자분들께서는 이번 이월에 연말정산 하셨잖아요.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사례로 이번에 대학교를 막 졸업하고 중소기업에 취업한 이제 한 서른 살 정도 된 제 친구의 동생이 있었습니다. 근데 연말정산을 할 때 세금을 환급받지 않고 오히려 백만 원 정도 내야 된다고 해서 저한테 한번 검토해달라고 연락이 와서 제가 한번 봐드렸는데 바로 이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적용이 안 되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회사 연말정산 담당자에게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을 적용해달라고 전달하라고 해서 이번 연말정산할 때 백만 원을 토해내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백만 원 정도를 환급받을 수 있게 됐다고 저한테 이제 고맙다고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은 모든 업종에 해당이 되는 게 아닌데요. 업종이 정해져 있는데 주요 업종으로는 제조업이나 건설업, 도소매업, 숙박업, 그리고 음식점업, 영상이나 방송통신, 정보서비스업, 추가로 연구개발이나 광고업처럼 감면 대상 업종에 해당이 되어야 하고, 저희처럼 세무사나 변호사와 같은 전문직이나 병의원이나 금융업에 종사하는 직장인분들은 해당이 안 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을 적용을 받으려면 먼저 중소기업에 취업하실 때 입사하신 달 다음 달 말일까지 감면 신청서를 회사에 제출하셔야 하는데요. 감면 신청서를 받은 회사는 세무서나 홈택스로 감면 신청을 받은 날 다음 달 십 일까지 명세서를 제출하는 절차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근데 대부분이 이런 제도가 있는 것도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고 제출 절차가 까다로워서 제출을 못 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때 매년 이월 연말정산 하실 때나 연말정산을 하지 못하셨다면 오월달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에 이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을 적용을 해서 소득세 신고를 다시 할 수 있습니다. 취업 당시에 신청하지 못했거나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신청을 하지 못하셨어도 홈택스나 세무서에 직접 신청할 수가 있고, 만약에 퇴사하신 후에도 최대 오 년간 과거에 적용받지 못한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이 있다면 경정청구라는 제도를 통해 더 많이 낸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혜택이 크다고 해서 무조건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을 적용하시면 안 되고 몇 가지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근무하시는 회사의 대표자의 가족이거나 임원인 경우처럼 우리가 특수관계인에 해당하는 경우 감면 대상이 되지 않으므로 신청하시면 안 되고요. 이 혜택을 받기 위한 감면 기간을 계산할 때 이 오 년은 최초 취업일로부터 계산하기 때문에 중간에 이직하시거나 쉬는 기간이 있어도 무조건 오 년으로 계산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만으로 서른네 살 청년 나이를 계산할 때는 군복무 기간을 제외하고 계산한다는 점도 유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제도를 정리하자면 청년의 경우 오 년간 구십 퍼센트 감면을 적용을 받아 최대 이백만 원의 세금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외 육십 세 이상이거나 장애인, 경력단절 여성인 경우에는 삼 년간 최대 칠십 퍼센트 감면 적용을 받아 최대 백오십만 원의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혹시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을 받았는지 못 받은 것인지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다면 저한테 이메일이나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기존에 더 많이 낸 세금이 있으면 세금을 환급받게 해드리거나 앞으로 이 혜택을 잘 챙기실 수 있도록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대표님이나 직장인분 모두 도와드릴 예정이니까 도움 필요하신 업무가 있다면 편히 말씀 주세요. 지금까지 스타세무회계 김조겸 세무사였습니다. 오늘의 절세 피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